고생하셨네요.
네네네. 이렇게 해서 하여튼 뭐 다녀왔는데 그 뭐 운동이 되죠. 그냥 운동도 될 뿐만 아니라 마사지와 같이 되는 거라서 이게 근피로가 풀어지고 뭐 하는데 힘든 게 운동하기 싫은 사람들도 저절로 운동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예. 예. 예.
세포나 조직의 기능이 좋아진다라고 유명한 박사님들이 얘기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논문에 보면 호르몬이 변화가 오기 시작한다, 이런 부분이니까 당연히 좋아지겠죠.
아, 예, 예, 예. 네네. 예. 네.
네.
자, 이 그 운동을 시키는 원리가 무엇이냐라는 건데요. 가만히 뭐 누워 있기도 하고 서 있기도 하고 앉아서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운동이 된단 말이죠.
네. 전기가 이렇게 전기가 들어오면 신경이 자극이 되면서 근육을 이렇게 움직입니다.
왜 되느냐?
이렇게. 예.
예.
전기가 들어오면서 신경을 자극을 해서 근육이 움직이는 원리더라고요.
예. 근육이 수축되어진다.
예. 수축하고 이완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근육이 이 많은 근육들이 또 있단 말입니다. 또 뭐 예를 들어서 패치를 붙이거나 손바닥, 발바닥 이렇게 이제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 패치를 예를 들어서 어딘가 붙이면
네네. 네. 네.
거기에 근육들이 이제 수축이 되어지면서 예, 운동이 되어지는데 그게 어느 정도까지 그 들어가느냐, 어디 근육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네. 수축하고 이완하고 막 움직이죠. 그 속 근육, 잔 근육, 코어 근육 다 영향을 미치죠.
예, 강도에 따라서.
강도에 따라서 내가 살짝 약하게 하면은 약하게 가는 거고, 강하게 하면 강하게 가니까 효과가 더 좋은 거고, 근데 내가 뭐 견딜 만큼 해서 강하게 하면은 효과를 좀 탁월하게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이게 이제 전기를 넣는다, 전기가 들어간다, 전자가 들어간다.
네. 네.
그래서 항산화도 된다, 이렇게 되는데 사람들이 몸속에 전기가 들어오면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전기는 어느 정도 세기 또 우리 몸에 괜찮은 수준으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까?
네. 네, 굉장히 뭐 이게 아답터 자체도 이게 9V 아답터고요.
예, 9볼트.
네, 아주 미세한 0.5A 뭐 이 정도로 된 거기 때문에 아주 안전하고요.
예, 네,
우리나라는 뭐 전기 안전 이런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기준에 당연히 다 부합하는 거고, 보통 뭐 저주파, 중주파 해서 병원이나 한의원 같은 데서도 사용을 하거든요.
예. 아, 네네, 그렇죠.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병원에서 한의원에서 다 쓰고 있는 수준인데 당연히 안전한 걸 가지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요즘에 EMS라 그래가지고 전기 자극 운동 이런 그 헬스 클럽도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예. 자, 그래서 뭐 파킨슨이 좋아진 그런 예도 있고, 예, 중풍 이런 경우도 점점 좋아졌던 그런 경험을 이제 이렇게 그 보신 거잖아요. 예, 예, 우리 사장님께서는.
네, 경험을 직접 했죠. 네.
예.
그리고 이 엘보하고 족저근막염 이런 것들이 정말로 잘 안 고쳐지고 못 고치고 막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고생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파동기 사용하면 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안 걸려, 예. 저는 안 걸려봐서 그 고통은 모르는데, 저도 뭐 그거 된다고 하고서 얘기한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쓰신 분들이 아니면 한두 번 몇 번 하신 분들이 안 아프네?
예. 예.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이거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엘보 그냥 좋아졌네요.
예.
<laughs> 일주일 만에 좋아졌다고 하신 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당연히 되는 건 이게 별거 아닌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병원에 갔을 때에 이게 잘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강하게 확 하면 엘보는 그냥 몇 번 하면 좋아지고, 그래도 잘 안 된다 그러면 패치 가지고 이렇게 좀 찾아서 붙이면 그냥 가볍게 엘보가 이제 좋아지는 것을 경험을 했고요.
아. 예. 네.
그럼 족저근막염 같은 경우도 뭐 평발이라든지 아치발 이런 분들이 잘 걸리시는데, 이것도 이제 발 밑에 근막에 결국은 염증이지 않습니까?
오. 예. 네.
통증 같은 건 사실 그냥 어렵지 않게 한두 세 번이면 없어지는 게 대부분이고요.
음.
그냥 한두 명 정도 좀 장기적으로 오래 걸리는 분 보긴 봤었는데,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오래 걸리지 않고 빨리 금방 좋아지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이 손발 저림 이런 걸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발도 저리고 손도 저리고 이럴 경우에 패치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효과를 되게 많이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 패치를 어디다 붙이는 게 좋습니까?
예. 패치. 예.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좀 이게 좀 심하게 이게 불편할 정도로 느끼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냥 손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도 5분만 해도 이게 뭐지?
네. 예.
왜 괜찮지?
어, 어, 예.
네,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런 너무 많이 경험했고, 이번에 인도네시아 가서도 한 분이 이게 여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겠죠.
예.
이게 고통스러운데 5분을 하고 나더니 안 아파하고 이제 떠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주변 사람들한테.
아,
네, 그런 경험을 늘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빨리 구체적으로 느끼고 싶으면 여기 이제 손목 부분, 요 부분에 때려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 손가락에 붙이셔도 됩니다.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면 여기를 패치를 하시면은 금세 부드러움을 느낍니다.
패치를. 아, 오,
예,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저린 거라든지 이런 건 너무 좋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데도 좋아요. 요런 데도 좋고. 그러니까 내가 좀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패치를 붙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목 디스크 오십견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데 붙이면 좋을지 또 그것도 좀, 예.
네, 네. 예, 목 디스크 오십견, 네, 제가 뭐 어렵지 않게 목 디스크도 생각보다 쉬운 거더라고요.
예.
목 바로 밑에 털이 있잖아요. 그 털 밑에 하고 그 밑으로 이렇게 해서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때리시면 목 디스크가 상당히 빨리 이렇게 도움을 받고요.
예. 머리카락. 예. 예.
그다음에 그 밑에 이 목선 라인 쪽 따라서 이렇게 또 같이 해주시고, 그다음 어깨선 이렇게 골고루 넓혀 가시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목이 가벼워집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자, 오십견은 또 어떻습니까?
오십견도 많이 고쳐봤는데요.
어디다가 갖다 패치를 붙이는 게?
그냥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가 경추 부분이 우리 몸의 에너지 컨트롤 타워입니다.
아, 네네. 예.
여기를 제대로, 여기 좀 숫자를 많이 올려야 됩니다. 여기를 때리면 발끝까지 가게 돼 있어요.
예.
여기 신경을 이제 강하게 신경을 여기를 해주면 이제 전체적으로 온몸에 신경에 영향을 주고요.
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건 이제 뭐 박사님 너무 잘 아시면서 <laughs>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혈액순환, 그 다음에 노폐물이 잘 배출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통증, 신경의 문제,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야. 예. 아, 예, 예. 네네네.
문제들이.
예, 예.
그러니까 혈액순환만 잘 돼도 대부분의 많은 문제가 해결된다, 이런 얘기들을 전문가들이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이 기계가 혈액순환에는 끝내주거든요.
네. 예. 예.
딱 벌써 딱 잡으면 벌써 두두두두두두두 움직이잖아요.
<laughs> 예.
그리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모세혈관도 살아나고 신경도 살아나고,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라든지 이런 거는 즉방으로 빨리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음. 예. 자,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예, 빨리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실 이게 수지침 뭐 이런 거, 뭐 귀 이침 이런 것도 많이 이제 대체약으로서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런 자격증도 따시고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참 귀한 일을 하시는 거죠.
예.
그게 좀 힘들어요.
네.
이거 막 배워가지고 여기 막 진짜 이게 또 안 맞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요 도구 하나 <laughs> 패치 있으면요, 그냥 그런 것들이 되게 그냥 수월해져 버려요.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냥 이게 손만 때려주는 것만 해도 이게 수지침이 다 돼버리고요.
그렇죠. 야. 예. 네.
그 다음에 귀 같은 경우도 이 귀 바로 밑에 림프라든지 이런 데들을 이제 조금씩 꾸준히 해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좋아지고, 제가 이번에 외국 가서 이제 이렇게 배가 아프면 머리도 아픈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음. 예. 아, 네, 네, 그렇죠.
장에 물갈이를 하거나 이러면 그냥 여기 제가 늘 말씀드리는 요 부분, 그냥 요런 데 해주세요.
예. 예.
즉 그 자리에서 5분, 10분, 15분, 20분이 머리가 안 아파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탁월한 효과를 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와, 놀랍네요. 예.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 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제 항상 운동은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알면서도 잘 못하게 되고, 마음 먹고 하다가도 작심삼일이나 뭐 한 달 하다가 못하거나, 옛날에는 운동을 했는데 지금 못한다거나 이런 경우 많지 않습니까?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근데 파동기 같은 경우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0년 차 얘 때문에 운동을 하고 있는 결과를 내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에너자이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시면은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그냥 특별히 제가 의사 공부한 사람도 아니지만 <laughs> 건강전도사가 돼버렸어요.
예. 아, 호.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어쨌든 꾸준히 사용하셔서 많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아유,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주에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You are still in my mind.